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누구나 좋아하고 하나 두 개 먹다 보면 금세 없어지는 과일이 바로 귤이죠. 비타민이 풍부해서 특히 감기가 있을 때 자주 챙겨 먹게 되고 몸이 아파서 입맛이 없을 때 새콤달콤한 귤을 먹으면 입맛이 다시 생기기도 합니다. 귤을 살 때 맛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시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정도만 생각하고 구매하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부터는 귤 살 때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가스를 주입해서 껍질만 노랗게 만든 착색귤 십칠 톤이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명절을 앞두고 최근 사과, 배 등 가격이 폭등하면서 귤 소비가 평소보다 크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절대 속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오늘 내용 못지않게 중요한 정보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맛있는 귤을 고르고 귤을 잘 보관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귤을 잘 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잘 버린다는 것은 올바르게 버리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제대로 버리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쓰레기 과태료 부과 기준이 점점 강화되어 잘못 버리게 되면 십만 원, 이십만 원 등 생각보다 많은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귤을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매년 자주 먹는 과일이지만 여전히 헷갈리는 것들이 많은데요. 일반 쓰레기인지 음식물 쓰레기인지를 구분하여 배출해야 합니다. 귤은 껍질을 까서 먹는 과일이기 때문에 많이 먹을수록 함께 배출되는 껍질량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구분하는 가장 큰 기준은 분쇄 가능한 것과 동물이 먹을 수 있는 것인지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복숭아, 자두, 감, 살구 등 과일의 씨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야 합니다. 귤을 씨가 없고 껍질만 잘 구분해서 버리면 되는데요. 귤 껍질은 분쇄 가능하고 동물이 먹었을 때 해롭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해야 합니다. 귤 껍질을 일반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배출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잘못 버릴 경우 단속에 적발되면 과태료 십만 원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쓰레기 단속에 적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날 집 앞에 과태료 부과 대상 안내문을 통지받는 분들이 많은데요. 생활 쓰레기 혼합 배출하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종량제 봉투에 오렌지 껍질, 바나나 껍질 등을 생활 쓰레기와 혼합 배출하는 등의 경우인데요. 특히 명절에는 평소보다 쓰레기 배출량이 많아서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대파, 양파, 쪽파, 마늘 등 사용이 크게 늘어나죠. 예를 들어 대파에 흙이 붙어있는 뿌리 부분의 경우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대파 줄기 부분이 함께 일반 쓰레기로 버려져서 쓰레기 과태료가 부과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쪽파, 대파, 미나리에 흙이 묻어있는 뿌리 부분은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야 하고 양파와 마늘 껍질도 일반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배출량이 크게 증가하는 시기에는 특별히 조심하시고 평소에도 언제 어떻게 과태료가 부과될지 모르기 때문에 쓰레기 배출하실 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귤 살 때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귤을 살 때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눈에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색깔일 것 같습니다. 귤 껍질 색깔이 노란색이면 잘 익었나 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에 귤 껍질에 강제로 스프레이를 뿌려서 노랗게 색을 입혀 유통하려다 적발된 양이 십칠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걸 강제 착색이라고 하는데요. 귤 잘 보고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귤에 비닐을 덮어서 에틸렌가스를 강제로 뿌려서 노랗게 만든 다음에 유통하려다가 적발된 것인데요. 덜 익은 초록색 귤에 가스를 뿌려서 노란색으로 착색시켜야 소비자에게 잘 팔린다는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강제로 착색한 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신선도가 급격하게 떨어져서 빨리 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덜 익은 것을 강제로 노란색을 띠게 했기 때문에 맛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잘 익은 귤과 착색시킨 귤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부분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귤 꼭지입니다. 꼭지의 색깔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귤 색깔은 아주 잘 익은 노란색인데 꼭지 색깔이 검게 말라 있다면 착색된 귤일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착색된 귤이 아니라 할지라도 꼭지 색깔이 까만색으로 변색된 경우는 오래된 귤일 확률이 높다고 하니 가급적이면 잘 익은 노란 귤을 구매할 때 꼭지가 녹색에 가까운 것으로 구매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귤의 꼭지 색깔이 녹색을 띨수록 수확한 지 얼마 안 되는 귤로 신선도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껍질이 초록색을 띠는 귤은 무조건 맛이 없을까요? 무조건 맛이 없다고 생각해선 안 됩니다. 보통은 잘 익을수록 귤 껍질 색이 노란색이 되지만 품종이나 계절 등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품종에 따라서 잘 익어서 당도가 높더라도 껍질이 노랗게 되지 않고 초록빛을 띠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귤 껍질 색깔이 노란색이어야 맛있는 귤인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귤을 껍질 색깔로만 구분하기보다는 품종에 따라서 초록빛을 띄워도 당도가 높고 잘 익은 맛있는 귤일 수 있다는 것도 꼭 함께 기억해서 구매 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귤을 보관할 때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는데요. 귤을 박스로 시켜 먹는 경우 택배가 도착한 후 뜯어보면 물러있는 경우가 있죠. 귤을 한꺼번에 많이 주문해서 먹는 경우에는 상자째로 보관하면 쉽게 무르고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상자를 뒤집어서 안에 담겨져 있는 귤을 다 꺼낸 다음 상한 귤을 골라내야 싱싱한 귤이 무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귤을 보관할 때는 꼭지가 아래로 향하도록 보관해야 과육 무게로 인한 귤이 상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맞닿게 하기보다는 귤 사이사이에 공간을 둬서 바람이 통하게 하는 것이 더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귤 일부분이 상한 경우가 있는데요. 상한 부분만 떼어내고 괜찮은 부분은 먹어도 되는지 궁금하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 상한 귤은 섭취하지 않고 버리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곰팡이 등이 생겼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자주 즐겨 먹는 과일인 귤 관련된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구매할 때 꼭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